20살 금속노조 전면적 조직혁신으로 무기력을 끝장내자. 동지들 반갑습니다. 11기 금속노조 부위원장 후보 기호 10번 엄강민 조합원 동지들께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출마를 결의하면서 지난 2년간 10기 금속노조 임원으로서 나의 활동은 어떠했나 되돌아 보았습니다. 정말로 현장에서 피 어린 투쟁을 벌이는 우리 동지들께 작은 힘이라도 보탬이 되었는지, 이 땅 분단의 벽에 조그마한 구멍이라도 만들어 내었는지 되돌아 보았습니다. 10기 금속노조 임원의 한 사람으로서 최저임금 계약투쟁에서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한 과정, 18만이 함께 투쟁을 만들지 못한 상황, 수많은 동지들이 구조조정으로 일터에서 쫓겨나고 아스팔트에서 노숙을 하고 있지만 금속의 힘으로 이 동지들과 함께 투쟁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정말로 억장이 무너지고 죄스러운 심정입니다. 동지들, 이제는 무기력을 끝장냅시다. 저자본의 중심인 재벌과 재벌과의 결탁을 통한 문재인 정권의 노동에 대한 탄압은 더욱더 거세질 것입니다. 이제 노동조합 활동조차 저들이 만든 법 테두리 안에서 옥죄려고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의 연구와 세미나로서 이러한 저들의 노동 탄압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이제는 현장의 힘으로 무기력을 끝장내고 새로운 금속, 동지들과 함께 간절하게 투쟁하는 금속을 만들어야 합니다. 20만에 걸맞는 시스템을 혁신하여 열악한 사업장들을 지원하고 다양한 업종, 다양한 직종과 함께하는 금속노조를 만들겠습니다. 또한 임단협을 넘어 노동자로서 사회 정치적 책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치, 통일, 사회연대 운동을 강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임원혁신 운동을 통해 금속노조 부위원장의 책임성을 강화하며 토론을 통한 민주성을 확보하겠습니다. 자본의 중심인 재벌가의 전면전, 이 땅의 평화와 통일을 가로막는 모든 세력과의 전면전에 저 기호 10번 엄강민이 언제나 두려움 없이 노동자답게 금속노조답게 당당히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